여러분은 필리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미스 유니버스를 4명이나 배출한 혼혈이 많은 나라? 두테르테 대통령의 지휘 아래 마약범들을 학살하는 나라? 남중국해 때문에 중국과 대립 중인 천연자원이 많은 나라? 아니면 그냥 가난한 섬나라? 여러분이 그 무엇을 생각하시든 이 필리핀 역사 시리즈 영상을 시청하시게 되면은 필리핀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을 거고, 그 아시는 만큼 필리핀이 조금은 다른 시각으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필리핀은 북쪽으로는 대만과 중국, 북동쪽은 한국과 일본, 서쪽으로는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 남쪽으로는 인도네시아, 남서쪽으로는 싱가포르이 위치하여 있는 군사적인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전략적인 이점을 많이 가진 나라입니다. 또한 필리핀은 10개의 국가로 연맹이 된 동남아 국가연방 아세안의 회원국이기도 합니다. 지리적으로 중국과 인도네시아 사이에 위치한 필리핀은 이러한 천문학적인 지리적 이점 때문에 1521년에 스페인의 유명한 탐험가 마젤란에게 발견되어서 필리핀이라는 국명은 그 당시에 스페인 왕 필립 2세의 이름에서 유래가 됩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점이 하나 있는데, 마젤란이 인도네시아 대륙을 찾으러 룰루랄라 배 타고 가다가 필리핀이 재수없게 중간에 얻어걸려서 마젤란이 세부 막탄섬에 내린 게 필리핀으로서는 화근의 씨앗이 되었죠. 역대급 얻어걸린 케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이후로 333년 동안 스페인의 필리핀 식민지 통치, 1898년부터 이어진 미국의 식민지 통치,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식민지 통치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이러한 필리핀의 지리적 이점은 필리핀에게 꽤나 큰 득과 실이 동시에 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미국은 2차 세계대전의 참사를 사전에 막고 아시아의 평화를 수호한다는 목적으로 1951년부터 필리핀과 상호방위협정을 맺고 필리핀 클락에는 미 공군을, 필리핀 수빅에는 미 해군을 1991년까지 운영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철수하였는데, 철수 사유로는 당시 인근 딸락 지역에 있는 피나투보 화산이 폭발해서 클락 에어베이스가 화산재에 쓸려서 급작스럽게 철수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이죠. 공식적인 셧다운은 1997년이라고 하네요. 또한 필리핀은 바로 이러한 지리적 이점 때문에 중국과의 남중국해 분쟁을 지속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 남중국해 80%가 내 거고 거기 안에 기름도 내 거임. 쭈빠빠 룰라들아. 인공섬에 울 중국 군대 들어가 있어. 맞고 줄래? 아이 그냥 줄래? 필리핀. 야 임마, 여긴 역사적으로 보나 지리학적으로 보나 우리 바다인데, 그리고 너네 임마 2016년에 국제상설재판소에서 만장일치로 너네 거 아니라는데 왜 쥐롤이야?
필리핀은 7,641개의 섬으로 구성된 섬나라이며 면적은 약 30만 제곱킬로미터, 통계 수치상의 인구는 1억 900만 명에 육박합니다. 비통계 수치상 인구를 합산하면 1억 3천은 넘을 거라고 하네요. 필리핀의 최대 사이즈 섬은 5개로 볼 수 있는데 1번 루존섬 10만 9천 제곱킬로미터, 2번 민다나오 섬 9만 7천 제곱킬로미터, 3번 팔라완 섬 1만 4천 제곱킬로미터, 4번 네그로스 1만 3천 제곱킬로미터, 5번 사마 1만 3천 제곱킬로미터입니다. 필리핀의 해안선은 36,289km에 육박하는데 한국이 고작 2,413km에 비교하자면은 한국의 15배가 넘는 어마무시한 길이를 자랑합니다. 필리핀의 유명한 항구로는 마닐라 베이와 수빅 베이가 있습니다. 필리핀의 최대 높은 산은 다바오 델 수르에 위치한 아포산으로 해발 2,953m에 달합니다. 백두산도 2,744m이니 필리핀의 아포산이 백두산보다 높네요. 아포산은 성층화산으로 분류됩니다. 아포산 이외에도 필리핀에는 화산이 많기로 유명한데 현재 활동하고 있는 대표적인 필리핀 내 화산은 알바이 지역에 있는 마욘 화산과 바탕가스 지역에 있는 따알 화산이 있습니다. 이 따알 화산은 세계에서 가장 작은 활화산인데 얼마 전 1월에 폭발했죠. 저는 그때 당시에 마닐라에 있었는데 화산재가 너무 날려서 시야가 가려져서 앞에 눈 뜨고 가기도 힘든 지경이었습니다. 그때 생전 처음으로 화산의 무서움을 깨달았죠. 따알 화산과 마닐라는 101km가 떨어져 있는 거리인데 그 거리까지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니. 아. 필리핀에는 81개의 지방행정주가 있고 122개의 도시, 그중 33개는 고도로 발달된 상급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 도시들 산하에 약 4만 2천여 개의 바랑가이가 있습니다. 바랑가이란 한국말로 하면은 뭐뭐동쯤 될 것 같습니다. 동 단위의 작은 규모를 바랑가이라고 지칭하죠. 필리핀의 국화는 삼빠기따라고 불리는 백색의 향기 좋은 꽃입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아라비아 재스민이라고 부릅니다. 필리핀은 천연자원이 복받은 국가라고 볼 수 있는데 쌀, 설탕, 옥수수, 코코넛, 열대과일 등의 농작물 재배 및 수출로는 외화벌이는 물론 숲이 우거진 지역도 많을 뿐더러 구리, 금, 철, 석탄 등의 광물자원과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해상자원이 풍부합니다. 또한 인접국가인 인도네시아와 브루나이만큼의 채굴량은 아니지만 팔라완 지역에서 기름도 채굴하고 있습니다. 채굴량은 하루에 33,258배럴이며 이는 세계 채굴 국가 순위 중 71번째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필리핀의 인종은 말라이인, 인도네시아인, 중국인, 인도인, 아랍인, 미국인, 유럽인 등으로 다양한 인종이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필리핀의 종교는 로만 카톨릭이며 국민의 86%가 믿고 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은 필리핀은 예전부터 부족 생활을 하였습니다. 즉 아프리카 부족민들처럼 그러한 그룹 단위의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부족 생활을 위주로 하던 필리핀 원주민들은 여타의 원주민들이 그러하듯이 그들의 토속 신앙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그러한 원주민 부족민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이렇게 된 계기를 거슬러 올라가면은 영상은 2편에서 계속됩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